속보입니다. 천구백팔십칠 년 유월 이십구 일 대한민국에서 대한민국 민주화운동 피해 사건이 발생했던 사건에 대한 내용을 전하겠습니다. 캐스터 연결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천구백팔십칠 년 유월 이십구 일 대한민국에서 대한민국 민주화운동의 중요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. 서울 영등포구 영등포역 앞에서 삼일절 기념행사를 참가한 학생과 시민들이 경찰과 충돌하였고 이후 더 큰 시위와 혐오로 발전될 것을 예상할 수 있었습니다. 이 사건은 대한민국의 민주화 운동에 큰 영향을 주었으며 희생된 시민들의 희생은 여전히 기억되고 있습니다. 천구백팔십칠 년 유월 이십구 일 대한민국의 민주화 운동은 대한민국의 역사상 중요한 시간 중 하나로 기록되었습니다. 함께 더 많은 사실과 역사를 알아보겠습니다. 이날 약 삼십 년 전에 일어난 천구백팔십칠 년 유월 이십구 일 사건은 대한민국 민주화 운동 사건 중 하나이며 엄청난 시민들의 시위와 노력 끝에 민주주의가 뿌리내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이 사건은 결국 많은 시민들의 목숨을 앗아가는 비극으로 이어질 것이었습니다. 그러나 많은 시민들이 희생된 후 이 사건은 대한민국의 민주화와 자유로운 민주주의에 큰 역할을 하게 되었다. 이 시기의 역사를 되짚고 이 사건이 대한민국 역사에 미친 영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천구백팔십칠 년 유월 이십구 일의 이 사건은 대한민국 민주화 운동의 한 시작점으로 여겨집니다. 이 사건으로 많은 시민들이 희생을 했지만 그 노력은 결국 대한민국의 민주주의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. 이 사건을 통해 우리는 역사적인 교훈을 얻고 민주주의와 인권을 소중히 여기는 시민으로서 더 나은 세상을 향해 나아가야 합니다.